안녕하세요. 5월의 한의원 박원장입니다. 요즘 들어 두통으로 한의원을 찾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도침치료가 많이 알려지면서 긴장성 두통이나 편두통으로 고생하는 분들의 문의가 크게 늘었는데요. 오늘은 긴장성 두통과 편두통의 차이점, 그리고 이런 두통들에 어떻게 도침치료가 도움이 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긴장성 두통이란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긴장으로 인해 생기는 두통입니다. 이때의 긴장은 단순히 목, 어깨, 두피 근육의 긴장뿐 아니라 심리적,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긴장도 포함됩니다. 우리 몸이 긴장하게 되면 교감신경 항진이 일어나고 그 결과 목, 어깨 근육이 굳으면서 머리로 전달되는 긴장이 증가하게 되고 그로 인해 두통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긴장성 두통은 대개 3개월 이상 지속되며 양쪽 머리에 동시에 나타날 수도 있고 한쪽만 아픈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편두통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긴장성 두통인 경우도 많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조이는 듯한 압박감, 마치 머리에 띠를 졸라맨 듯한 느낌입니다. 머리 뒤쪽, 양쪽 측두부, 눈 주변까지 통증이 퍼지기도 하죠. 그 이유는 목과 어깨의 다양한 근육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각 근육에 따라 통증이 방사되는 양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긴장성 두통은 영상검사상 특별한 이상이 없어야 진단됩니다. MRI나 CT에서 이상이 없는데 목, 어깨를 눌렀을 때 압통이 심하다면 긴장성 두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근육들이 문제를 일으킬까요? 환자분들도 집에서 직접 눌러보며 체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두판상근, 두반극근입니다. 위치로는 뒷목과 뒷머리가 만나는 지점이며 통증이 정수리나 측두부, 심지어는 눈까지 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눈이 침침하다는 증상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흉쇄유돌근입니다. 위치로는 귀 뒤에서 시작해 목 옆을 지나는 근육으로 이 근육에 문제가 생기면 턱, 뺨, 측두부, 눈 주위에 통증이 생깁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턱이 얼얼하다 라고 표현하시죠. 그렇다면 도침치료는 어떤 방식으로 적용될까요? 1차적으로는 두판상근, 두반극근, 즉 뒷목 부위를 치료합니다. 호전이 없다면 흉쇄유돌근과 사각근까지 치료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두피 근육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근육의 긴장을 해소하고 혈류를 개선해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도침치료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편두통은 긴장성 두통과 어떻게 다를까요? 편두통은 혈관과 신경, 뇌의 흥분과 관련이 깊습니다. 증상으로는 박동성 욱신거림, 때로는 구토, 메스꺼움, 빛과 소리의 민감함도 함께 나타납니다.
통증 강도 역시 긴장성 두통보다 훨씬 심한 편입니다. 그렇다면 편두통에도 도침치료가 효과가 있을까요? 네, 효과가 있습니다. 비록 도침이 직접적으로 신경의 흥분을 차단하지는 않지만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을 풀어 신경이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원리입니다. 서양의학에서는 편두통 치료로 보톡스를 사용하는 것과 비슷한 접근이지만 도침은 혈류순환 개선과 기능 회복이라는 보다 적극적인 효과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긴장성 두통이든 편두통이든 많은 분들이 약에만 의존하시거나 이건 원래 나의 체질이야 하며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약물 남용은 오히려 약물 유발성 두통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보다 자연적이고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한의원의 도침치료, 두통의 주요한 원인을 다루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두통 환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